내가 술 먹고 폭행을 했다. 그 술 먹고 폭행만 한 게 아니라 뭐 이것저것 뭐 같이 따라온 것들이 많아요. 술 먹고 싸우면 일단 주변의 사람들한테 다른 불편함도 끼칠 수밖에 없는 거거든. 그러니까 술 먹다 보면은 누군가 피해자가 생길 수밖에 없고, 그 폭행의 피해자뿐만 아니라 그 주변 사람도 피해를 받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술 먹고 폭행을 했을 때, 이분이 20948번 환자분, 오늘은 폭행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폭행은 우리나라는 폭행이 굉장히 관대해요. 누가 누구를 때렸을 때 그것들에 대해서 법이 그렇게 살벌하진 않아. 보통은 약소한 벌금형이에요. 그래서 폭행은 합의금도 적어요. 아, 상해는 다르지. 상해는 폭행뿐만 아니라 다쳐가지고서 몇 주 진단이라든지 골절이라든지 아니면 뭐 타박상이라든지 뭐든지 간에 뭔가 좀 기록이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은 상해이기 때문에 상해는 다르죠. 그냥 폭행, 때리는 행위, 때리긴 했다든지 아니면 종이컵을 집어서 던져가지고 맞았다든지 욕설을 해가지고서 언어적 폭력이 됐다든지 이런 거 다 폭행이에요. 상해는 이게 반의사불벌죄도 아니어가지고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일단 경찰이 알아가지고 송치를 하게 되면은 검사가 봐가지고서 죄질이 안 좋다라든지 옛날에 안 좋은 동종의 전과가 있다든지 이렇게 한다면은 그럼 이거 기소해요. 피해자가 용서를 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상해를 입히는 사람은 그냥 못된 사람이니까 반사회적 인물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일단은 재판을 받게 만들어요. 근데 술 먹고 내가 지금 폭행을 했는데 상해까지는 안 입혔어. 근데 폭행을 한 건 한 거죠. 뭐 손을 툭 쳐가지고서 이것도 폭행이지 뭐. 단지 술 먹고 폭행한 것 뿐인데 근데 변호사님이 여기다 보냈다. 그렇다면은 옛날에 동종의 범죄가 꽤 있었던 거예요. 한두 번이 아닌 거죠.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나라는 폭행에 대해서 관대하기 때문에 변호사님이 여기다 보낼 리가 없어요. 한두 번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번에 계속 누적이 된 것들이 전과가 너무 많아가지고서 그냥 두면 안 될 것 같으니까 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그 비슷한 범죄들 맨날 술만 먹으면 맨날 뭔가 때려 부시고 뭐 때리고 이랬다는 얘기지 뭐. 그래서 변호인들은 그 합의가 안 될 때를 대비해 가지고서 이렇게 우선 금주치료, 아니 술 먹을 때마다 문제가 되는 거니까 대부분은 그렇게 해서 맨정신에 뭐 사람 때리고 이런 사람들은 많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대개는 술 마시고 사는 거니까. 그래서 보내는 경우는 피해자하고 합의가 잘 안 될 때를 대비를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까지 언제나 술만 마시면은 뭔가를 때려 부시고 뭐 싸우고 이랬던 것들이 기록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술만 안 마시면 이런 일이 한 번도 없었으니까 이제 술을 안 마시게끔 해가지고서 술을 끊어가지고서 그래서 이런 일이 다시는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한 노력을 하겠다는 것들을 입증하기 위해서 변호사님이 보내는 거죠. 뭐 원장한테 가가지고 잔소리도 듣고 치료도 받고 다 하겠다고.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피해자 용서잖아요. 아니 말해 뭐해. 내가 술을 먹었든 안 먹었든지 간에 사람을 때려가지고 그 사람이 다치거나 뭐 불쾌하거나 이랬는데 그 사람한테 용서를 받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나 혼자 나 술 마신 거에 대해서 뭐 반성하고 있음, 뭐 술 끊을 거임, 그리고 뭐 봉사활동도 할 거고 뭐 장기기증 동의서도 쓰고 헌혈하고 이런 게 중요하지 않잖아요. 지금 피해자가 따로 있는데. 그러니까 변호사님이 준비하라고 시킨 양형자료들은 전부 다 준비를 하시는데, 그래도 일단은 피해자의 용서를 구하는 게 먼저죠. 이게 술 취해서 한 거다 보니까 타겟팅이 잘 되는 것도 아니고 제대로 주먹을 휘두르는 것도 아니고 툭 치고 뭐 빗 맞고 이럴 거란 말이에요. 적어도 맨정신이 아니라 머리가 헷가닥 해가지고서 사람을 때릴 정도의 그런 결정을 할 정도의 행동을 취했다면 보통 취한 게 아니거든. 취권을 배우고 이런 게 아닌 이상은 제대로 된 데미지를 주기도 힘들으니까 피해자가 그렇게 크게 다칠 이유가 별로 없어요, 대개는. 문제는 주먹질만 하겠어. 뭔가 때려 부시고 상 뒤 엎고 문짝 때려 부시고 발로 차고, 그건 재물손괴. 술집에서 그랬으면은 술집 사장이 나가라고 했을 거 아니야. 근데 안 나고 버틴겨. 그러고서 뭐 누가 뭐 기분이 나쁘다느니 저거 때 죽인다느니 이러면서 막 자꾸 싸우고 그러면은 퇴거불응. 난동을 부리고 있으니까 다른 손님들이 이렇게 있던 분들이 나가기도 하고 밖에 들어오려고 하던 분들이 다시 돌아 나가기도 하고 이런 경우, 재물손괴, 퇴거불응, 영업방해 이런 것들은 반의사불벌죄가 아니에요. 피해자가 괜찮다고 한다고 해서 넘어가 주는 게 아니라고. 그것들은 검사가 봐가지고 안 되겠다 싶으면은 전부 다 기소할 수 있어요. 이건 피해자가 괜찮다고 해도 안 돼. 그러니까 폭행은 폭행 자체의 문제는 별게 아닐 수 있는데 폭행에 딸려오는 것들을 검사가 자꾸 늘어질 수 있는 거니까. 다만 이 모든 시작은 폭행이잖아요. 폭행. 폭행은 반의사불벌죄. 폭행은 용서만 받으면 돼. 폭행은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는다라고 하는 처벌 불원서만 써주게 되면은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폭행은 형량이 별로 안 된다고 해가지고서 뭐 까짓 거 그냥 하고 말지, 내가 대단하게 때린 것도 아닌데 굳이 내가 고개를 숙이고서 뭐하러 그래, 이런 문제가 아니라 폭행으로 인해 생긴 거잖아요. 폭행 자체는 좀 벌금형이 좀 약할 수 있겠지만 모든 사건의 시발점이 된 것들이 폭행이었기 때문에 이 폭행을 잘 무마할 수 있다면은 거기에 딸려오고 있었던 퇴거불응이라든지 기물파손이라든지 재물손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한꺼번에 전부 다 기소유예가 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폭행 자체는 별거 아니다 이렇게 할 건 아니고 일단은 최대한 합의를 하기 위해서 노력해야죠. 나머지가 다 폭행의 세트로 묶여 있으니까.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피해자한테 엎드려 사과하고 싹싹 빌어야죠. 물론 자본주의 사회에서 사과하고 용서를 받는 거, 용서를 구하는 거는 맨입으로 되는 건 아니죠. 돈이 있어야지.